신명기 이십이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아내를 맞이하여 그에게 들어간 후에 그를 미워하여 비방거리를 만들어 그에게 누명을 씌워 이르되 내가 이 여자를 맞이하였더니 그와 동참할 때에 그가 처녀임을 보지 못하였노라 하면 그 처녀의 부모가 그 처녀의 처녀인 표를 얻어가지고 그 성문 장로들에게로 가서 처녀의 아버지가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내 딸을 이 사람에게 아내로 주었더니 그가 미워하여 비방거리를 만들어 말하기를 내가 내 딸에게서 처녀임을 보지 못하였노라 하나 보라, 내 딸의 처녀의 표적이 이것이라 하고 그 부모가 그 자리 옷을 그 성읍 장로들 앞에 펼 것이요 그 성읍 장로들은 그 사람을 잡아 때리고 이스라엘 처녀에게 누명을 씌움으로 말미암아 그에게서 은 일백 세겔을 벌금으로 받아 여자의 아버지에게 주고 그 여자는 그 남자가 평생에 버릴 수 없는 아내가 되게 하려니와 그 일이 참되어 그 처녀에게 처녀의 표적이 없거든 그 처녀를 그의 아버지 집 문에서 끌어내고 그 성읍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이는 그가 그의 아버지 집에서 창기의 행동을 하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행하였음이라. 너는 이와 같이 하여 너희 가운데서 악을 제할지니라. 아멘. 세상과 구별된 예수님의 순결한 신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본문은 우리가 삶, 우리 삶에 적용하기에 다른 문화나 사상적 차이가 있기에 사실 해석을 하고 적용하기가 쉽지 않은 본문입니다. 또한 다루기 힘든 개인의 사생활, 가정의 사생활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어, 오늘 먼저 오늘 내용의 배경이 되는 본문은 십삼 절 십사 절인데 먼저 십삼 절 십사 절을 읽고 어떠한 배경을 가지고 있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든지 아내를 맞이하여 그에게 들어간 후에 그를 미워하여 비방거리를 만들어 그에게 누명을 씌워 이르되 내가 이 여자를 맞이하였더니 그와 동침할 때에 그가 처녀임을 보지 못하였노라 하면, 오늘 본문의 배경은 신랑이 새로 맞는 아내를 싫어하여서 그녀를 내보내고 싶은 마음이 있는 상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이런 경우에는 신명기 이십사 장에 이혼증서를 써서 주고 내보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아마도 남자는 여자를 맞이하면서 지불했던 여자의 몸값을 돌려받기 위해서 이런 절차를 밟는 것으로 추정을 할 수 있습니다. 모세는 이런 남자의 행동에 대해 매우 부정적으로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아마도 이러한 행동이 그 시대에 관행적으로 저질러졌던 행동이기에 아마도 오늘 본문에 다루은 것 같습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요. 남편이 이 문제를 조용히 해결할 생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공개적으로 자신에게 문제가 없고 아내에게 문제가 있어서 이혼을 하는 것이고, 나는 결혼할 당시 처가댁에 지불했던 결혼지참금을 받아야 한다라는 것을 깔고 있습니다. 마태복음에 예수님의 아버지인 요셉이 마리아의 임신의 소식을 듣고 가만히 끊고자 하였다라는 것이 요셉의 의를 드러나는 사건이라고 하는데, 그런 것을 대조를 해보면 당시에 가정을 다루었던 남편들의 입장이 이러한 것으로 말미암아 여자를 버리고 자신이 원하는 욕심을 채웠던 부분들을 우리는 쉽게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친정의 부모들은 자신의 딸이 첫날 밤에 처녀였다는 증거를 가지고 장로들에게 찾아 공개적인 재판을 요구해야 한다는 것이죠. 왜 부모가 이러한 증거를 가지고 있는가에 대해서 의문을 가질 수 있지만, 당시 메타, 메사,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있는 결혼의 풍습은 첫날 밤의 흔적을 남아있는 옷이나 천을 보존하는 이 풍습이 있었고, 심지어 결혼 예식의 한 부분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러한 행동을 하는 남자의 행동은 사실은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인 것이죠. 신랑의 비방이 거짓으로 드러날 경우 신랑은 세 가지 벌을 받게 됩니다. 첫 번째는 공개적인 장소에 채찍을 맞는 것입니다. 육신적인 고통을 당하는 것뿐만 아니라 공개적인 장소에서 거짓말과 또한 그의 악행이 들어가는 수치심을 받는 벌을 추가하고 있는 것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경제적인 벌을 받습니다. 은 백 세겔을 벌금으로 친정 부모에게 주어야 하는데, 당시 이 문화적인 부분에서 학자들의 의견에 따르면 여자 부모에게 결혼 지참금으로 주었던 돈은 삼십에서 오십 세겔로 추정을 하고 있는데, 거짓으로 일을 꾸미는 이 일에 대해서 그 배가 되는 백 세겔을 주는 것은 명예에 관한 문제이기에 또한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철저하게 어, 경계를 하는 하나님의 뜻과 마음이 담겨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더 큰 금액을 주도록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는 평생 이혼할 수 없습니다. 즉 남자가 애초에 일을 꾸미고자 했던 것을 결코 허용하지 않겠다는 선포와 같은 법적인 제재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을 기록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먼저는 하나님께서는 가정을 소중히 여기심을 볼 수 있습니다. 당시 사회 구조상 권력을 가질 수 없는 여자를 보호하심으로 가정을 보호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성경에서는 예수님을 신랑으로 성도를 신부로 비유하여 그리스도인이라면 예수님의 신부된 자로 자신의 순결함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해야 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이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예수님을 신랑으로 성도를 신부로 비유하자면 조금 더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마음과 모습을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 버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시고 늘 함께 하시며 남편으로 신랑으로서의 모든 책임을 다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오늘 코로나 십구로 인하여서 예배를 드리기 어렵고 어, 마음속에 도전이 되는 불만과 두려움들을 어떻게 이겨낼 수 있습니까? 누구를 의지할 수 있겠습니까? 신랑 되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그분의 보호하심을 기대하며 오늘 말씀 가운데 평안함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가? 하나님을 향한 순결함을 지키는 신부로서의 본분을 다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렵고 힘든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지혜와 우리의 상황의 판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또한 불평과 불만과 그 어려움을 토로하는 마음이 가득하여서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상황들을 맞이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늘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이 어렵고 힘든 때라고 말하는 이 시기에 주님을 신랑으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우리가 늘 누리며 그 은혜를 증거하는 귀한 주님의 동역자, 귀한 주님의 신부되는 우리 연희교회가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가정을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그 귀한 은혜와 사랑을 허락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허락한 가정 가운데 오늘 본문의 내용처럼 가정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또한 서로 부부 가운데 사랑하며 서로를 지켜주며 하나님 안에서 건강한 부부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와 사랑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신랑 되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변치 않으시고 은혜 내려주시고 보호하시며 함께하시는 그 은혜와 사랑을 오늘 이 말씀 가운데 깨닫고 삶 가운데 누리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들 너무나도 연약합니다. 주님, 저희들 오늘날 이 시기가 너무나도 힘들고 어렵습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신랑 되신 오직 그리스도만 의지하며 나아가오니 하나님께서 보호하심과 함께하심을 이 땅 가운데 누리고 더욱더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님을 증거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허락하실 귀한 은혜와 사랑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의지하시면서 우리의 삶의 모습에 하나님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정의 아름다움과 하나님을 향한 순결한 마음이 가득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담임 목사님 청빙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연희교회가 한 몸을 이루는 지체로서 머리 되신 예수님의 말씀과 뜻을 잘 전달할 수 있는 준비된 목회자를 모실 수 있도록 성도들의 영혼을 사랑하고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며 영혼의 생수를 마시며 성장시키시는 목회자를 모실 수 있도록 사람의 생각과 방법이 아닌 오직 주님의 뜻과 방법으로 준비된 목회자를 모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십구의 조속적인 종식과 교회와 모든 성도들의 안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김현희 순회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한 사역과 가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우리 오늘 김영순 권사님 우리 혈액암 치료가 잘 진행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또한 손길 가운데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이 코로나 십구로 인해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수능시험을 앞두고 있는 우리 수험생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능시험 십이월 삼일에 있습니다. 입시를 잘 준비할 수 있도록 강인우, 김나리, 김은지, 박재원, 박종원, 이문영, 이재윤, 이지원, 전준원, 함동혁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귀한 말씀 기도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의지하시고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